걷는 내내 열기가 따라붙는 날씨입니다. 오늘도 더위는 쉽게 가시지 않겠는데요. 오늘과 내일 오후에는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는데요. 소나기의 특성상 지역에 따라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고 일부 지역은 소강 상태에 드는 곳도 많겠습니다. 현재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칠 도, 낮 최고기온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또 습도의 영향으로 체감 더위는 더 심해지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체로 흐리겠고 구름도 많겠는데요. 오늘도 자외선 지수는 무척 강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햇볕 차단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현재 기온은 북부 지역 이십칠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서부 남부 지역 이십육 도, 산지 지역은 이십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 서부 삼십일 도, 남부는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은 대체로 맑겠고 기온도 높게 치솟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내일부터는 달의 인력이 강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만조시 해안가 저지대 침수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절기 처서인 내일도 기온이 높게 오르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당분간 무더위와 열대야는 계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